안녕하세요. 리뷰집합소입니다. 오늘은 커피 머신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커피 머신을 구매할 때 고려해야 할 점은 추출력, 조작의 편리성, 위생성 등이 있는데요. 이를 고려해서 많이 판매되는 순위 TOP4를 가지고 왔으니 비교해보시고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 후 제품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4위 돌체구스토 지니오 S 터치 캡슐 커피 머신 그레이. 깔끔한 터치스크린과 그레이 컬러의 조화로 심플하고도 세련된 이미지를 추가했습니다. 잠금 핸들을 열고 캡슐 홀더를 빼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집니다. 1분간 사용이 없을 시 에너지 절약을 위해 전원이 꺼집니다. 넓은 물탱크 입구가 세척을 쉽게 해주고 한 번의 급수로 아메리카노 4잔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캡슐을 넣고 패드를 터치하면 1분 만에 커피가 완성되며 4단계 온도 조절과 청소 알림, 에스프레소 부스트 기능 등이 있습니다. 3위 돌체구스토 지니오 S 베이직 캡슐 커피 머신 화이트. 화이트 컬러와 컴팩트한 디자인에 담은 편리하고 다양한 홈카페를 위한 기능이 있습니다. 잠금 핸들을 열고 캡슐 홀더를 빼면 자동으로 전원이 켜집니다. 1분간 사용이 없을 시 에너지 절약을 위해 전원이 꺼집니다. 넓은 물탱크 입구가 세척을 쉽게 해주고 한 번의 급수로 아메리카노 4잔을 추출할 수 있습니다. Hot and cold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와 입맛에 맞는 커피 온도를 추출할 수 있고 무량 조절 게이지, 청소 알림 기능 등이 있습니다. 2위 카누 바리스타 브리즈 캡슐 커피 머신 플러스 웰컴 캡슐 키트. 캡슐 안 원두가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triangle tamping 기술로 균일하게 압축하여 최상의 맛을 구현합니다. 9.5g의 대용량 원두 캡슐로 한 잔의 아메리카노를 위해 캡슐을 2개 쓰지 않아도 되는 풍부한 용량입니다. 하나의 노즐에서 에스프레소가 추출되고 또 하나의 노즐에서 물이 추가되어 훨씬 더 깔끔한 맛의 아메리카노를 즐길 수 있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도 손쉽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바리스타 머신의 세척 기능으로 추출구를 말끔하게 세척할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3단계로 물 용량을 조절해 원하는 농도의 아메리카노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1위 필립스 1200 시리즈 전자동 에스프레소 커피 머신. 간편하고 직관적인 원터치 디스플레이로 원하는 커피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My Coffee Choice 메뉴로 내가 원하는 진하기와 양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에스프레소 커피 두 가지를 원터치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아로마 extract 시스템은 최적의 추출 온도와 아로마 추출 균형을 맞춰 가장 맛있는 커피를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필립스만의 100% 세라믹 그라인더의 강한 내구성으로 곱고 균일한 원두 분쇄 성능을 오랜 기간 유지합니다. 분리 가능한 추출 그룹으로 바로 물로 헹구어 세척할 수 있어 관리가 놀라울 정도로 편리하며 위생적입니다. 아쿠아 클린 필터가 최대 5000잔까지 석회질을 자동으로 제거해 석회질 축적을 방지하여 최상의 커피 맛을 구현합니다. 오늘은 판매량 많은 커피머신 TOP4를 알아봤습니다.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는 댓글에 있는 링크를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